어때요? 요즘은 탈북이 좀 자유롭나요? 어때요, 요즘은?
그 코로나 터진 다음부터는 그냥 거의 탈북을 이제 못 한다라고 보면 돼요.
네. 아니, 왜요? 이제 루트가 없는 거예요?
그 루트가 있더라도 너무 위험한 게 일단 그 제가 탈북할 때까지만 해도 김정은이 뭐 야 돈을 받고 너네가 신고하면 막 화선 입당 시켜주겠다 이러다 보니까 군인들이 돈을 받고 오히려 신고하는 입장이었는데 겨우 탈북을 했는데 코로나 터지면서 김정은이 아직 이 국경을 더 꽉 닫았거든요.
아, 오히려.
그때는 아마 그냥 예, 그때는 군인들 자체가 이때 내가 김정은이 진짜 벼르고 국경을 닫았는데 넘는다 하면 그냥 내 그냥 진짜 사형되겠다는 건 똑같아요. 그래서 군인들 자체가 용기를 낼 수가 없었고 그 코로나를 좀 극복하려고 봤더니 그다음부터는 철조망이 쳐졌고 고압선이 연결이 되다 보니까 일단 물리적으로 넘어갈 수가 없잖아.
아.